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칼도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원목도마는 오래전부터 그리고 현재에도 많이 사용하는 도마의 한 종류이죠. 원목도마의 관심도가 높아진 시점은 불과 몇 년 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생활의 가치관이 조금은 바뀌면서 홈에서의 시간을 더욱 많이 갖게 되었고 리빙 스타일링, 푸드 스타일링에 대한 관심도가 커지게 되었죠. 그러면서 원목도마의 쓰임에 대한 범위가 넓어지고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그 외에도 코로나의 영향으로 홈카페, 홈파티 문화가 자리 잡으며 더불어 홈스타일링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온 것도 이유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원목도마는 단순히 음식을 자르는 도구에서 오늘날 플레이팅도마, 도마 플레이트 등 다양한 tableware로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원목도마의 가장 기본이 되는 칼도마로서의 좋은 원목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또한 어떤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도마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혹시 옆집에서 쓰니까 혹은 광고가 많이 나오니까 좋은 도마구나 하고 구매하시진 않으셨나요? 물론 광고가 많이 나오거나 옆집에 사용한 도마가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최소한 자신이 원하는 특성에 맞는 원목을 고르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나는 칼자국이나 칼패임이 쉽게 나는 것이 싫고 음식물 자국이 잘 생기는 게 싫은데 원목의 특성을 모르고 구매한다면 아무래도 실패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그럼 어떤 원목들이 칼도마로서 좋은 특성을 갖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원목 도마로서 좋은 특성을 갖고 있는 원목은 따로 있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말 그대로 원목 도마로 사용하기 좋은 원목은 따로 있습니다. 저는 라이브 방송이나 포스팅을 통해 우선적으로 하드우드로 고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원목 도마의 첫 번째 갖춰야 될 조건은 세균 번식에 강해야 된다입니다. 그래서 중요하게 봐야 될 특성은 경도와 수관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도는 원목의 강한 정도를 나타내는 수치이고, 수관은 원목에 물이 흐르는 관을 의미하는데요. 경도가 높을수록 원목도마에 스크래치 또는 패임이 덜 생기게 되는 것이고, 수관이 좁을수록 수분에 강한 특성을 갖게 돼 음식물 배임이나 이물질이 덜 스며들게 되는 것이죠. 칼패임이 많이 생겨 음식물이 잘 스며들거나 배인다면 세척에 대한 어려움이 생기며 세균 번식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수분에 약한 원목은 그만큼 변형이 되기 쉽습니다. 앞서 말한 도마의 좋은 특성을 갖고 있는 원목을 소개한다면 대표적으로 북미 하드메이플과 체리나무를 예를 들 수 있는데요. 하드메이플은 미국에서도 원목도마의 표본으로 삼고 있는 원목이며, 체리나무 또한 많은 국가에서 사용하고 또한 권장하는 고급 원목 중 하나입니다. 두 가지 원목의 대표적인 특성을 본다면 높은 경도와 좁은 수관을 들 수 있는데요.
그만큼 칼에 대한 강한 특성과 수분과 세균에 대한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원목입니다. 원목도마의 세균 번식에 대한 연구 결과 또는 다양한 칼럼을 본다면 많은 자료에서 밀도가 낮고 무른 나무일수록 세균에 많이 노출된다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런 자료에서는 네 가지로 분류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첫째, 원목도마로 사용하면 안 되는 원목. 두 번째, 사용해도 되지만 무른 성질로 세균의 노출과 관리에 어려움이 있는 원목. 세 번째, 원목 자체 성분에 중독 물질이 함유되어 주의를 요하거나 금지되는 원목. 네 번째, 원목도마로 권장하는 원목. 물론 오늘 예로 드린 하드메이플과 체리 원목은 네 번째 속하는 원목입니다. 오늘 예로 들어드린 두 가지 원목 외에 칼도마로서 좋은 특성을 가진 원목은 walnut, white oak, 너도밤나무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권장하고 있는 원목은 모두 하드우드에 속한 원목입니다. 하지만 오늘 하드메이플과 체리나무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 드린 이유는 원목도마에 많은 정보를 쓰고 있는 사람에게 딱 한 가지만 꼽아본다면 이라는 질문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하드메이플과 체리나무를 꼽기 때문입니다. 물론 트리디가 칼도마로 두 가지 원목을 선택한 이유이기도 하죠. 좋은 원목 도마 고르기를 정리해본다면 경도가 높고 수관이 좋으며 탄력이 있는 원목이 좋은 원목이다 입니다. 또 하나를 추가해 본다면 여러분들이 도마 사이즈를 보실 때 두께를 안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도마의 두께는 휨이나 변형에 대한 내구성을 뜻하기에 사이즈에 비례하는 두께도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다시 여러분께 질문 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시는 원목도마의 원목의 종류는 어떤 건가요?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시는 원목도마의 원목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나요? 이 영상을 보신 후에는 꼭 자신이 원하는 특성의 원목 도마를 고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국내에는 현재 수많은 원목 도마들이 제작되고 있습니다. 원목 도마로서 적합하지 않은 원목은 물론이고 중독 물질로 인해 주의를 요하는 원목까지 정확한 정보 없이 유행에 따라 무분별할 정도로 난무하고 있죠. 공급량이 많다고 또는 유행을 한다고 해서 도마로서 그 원목이 최적의 원목은 아닙니다. 소비자의 유행에 따라 수요가 높기에 공급량이 높아지는 시장의 흐름이 발생될 뿐이죠. 도마는 우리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똑똑한 소비가 높아질수록 정확한 정보 없는 무분별한 생산과 수입은 줄어들 것이고 정확한 정보를 기반한 원목의 포커스로 맞춰질 거라 생각합니다. 시장의 흐름과 경제는 소비자가 만들어갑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